저희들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창단이 되었습니다. 그 후로 우리가 연주회 두 번 하고 이번에 세 번째고요. 저희들이 이렇게 있게 된 거는 잘나서가 아니고 정말 우리 구에서 구청장님을 비롯하여 우리 구의회에서 많은 협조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렇게 즐겁고 정말 기쁘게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우리가 노래 연습을 하면서 이렇게 연주회도 하면서 장미축제, 용마폭포축제 등등 우리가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다 참석할 수 있습니다. 만 육십 세 이상만 되면은 누구나 참석할 수 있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지체하지 마시고 간단한 오디션을 보고 우리가 같이 할 수 있는 장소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기회가 있으니까 한번 참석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네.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는 거고 우리가 같이 놀 수 있는 이 중랑구에서 진짜 저희들은 너무 행복해요. 네. 이런 자리를 정말 마련해 주신 우리 중랑구청장님 또 우리 같은 구의에서 일하신 분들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가 지금 나이가 다 칠십 대가 넘었어요. 이런 가운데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